안녕하세요, 만두TV 구독자 여러분, 만두티비의 정원입니다. 오늘 저희가 준비한 컨텐츠는 집에서 간단하게 만들 수 있는 중국 요리를 준비해보았는데요. 자취 초보이고 그리고 요리를 잘 못하지만 그래도 열심히 도와줄 게스트 한 분을 모셔보겠습니다. 나와주세요!
예, 경수예요.
오늘 만들 요리는 바로 멘보샤입니다.
멘보샤!
후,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그럼 한번 요리를 만들어 가보실까요?
가봅시다.
네, 그러면 멘보샤를 만들 필요한 재료들을 소개해드릴게요.
와, 무슨 재료가 필요한가요?
네, 멘보샤의 그런 메인 재료 빵!
와,
<laughs>
다음, 다음.
그 다음 새우!
탱글탱글.
그리고 전분, 그 다음에 소금, 후추, 식용유, 계란, 그 다음에 키친타올, 후라이팬을 준비해주시면 됩니다. 여기 겉에 부분을 다 이렇게 없애주는, 제거해줘야 돼요. 이렇게. 이게 냉동이 돼야 이렇게 편안하게 썰리기 때문에 이 빵을 냉동시켜주고 하는 겁니다. 그러면 이제 멘보샤 틀이 완성된 거예요. 그 다음 두 번째로 할 것은 바로 이 새우입니다.
와우.
안에 있는 물기들을 다 제거해 주시면 되고요. 이제 위에 키친타월 위에다가 올려주시면 됩니다.
어, 어휴.
덮어줘요. 그래서 이렇게 한번 꾹꾹 눌러주면서 물기를 제거해주세요. <laughs> 왜 하기 싫어요? <laughs> 자, 견뎌야 돼요.
견뎌.
좀 빠졌죠? 근데 안에가 잘 안 빠져갖고 안에도 아. 한 번씩 더 이렇게 꾹꾹 눌러주고. 자, 이제 그 다음 다질 차례가 왔습니다. 새우를 다질 때 그냥 이렇게 다지는 게 아니라 내쳐서 으깨줘야 돼요. 그냥 내치고 눌러주고.
오, 오, 잔인해.
우와.
네, 그럼 이제 경수가 한번 해보는 걸로 합시다.
나도 이렇게 해보고 싶어. 웃지 마세요.
스트레스 받는 일을 생각하면 될 것 같아요.
아, 한번 치고.
어? 이 다진 새우들을 완자처럼 만들어줄 건데 이런 계란을 먼저 넣어주시면 됩니다. 새우 그 봉다리 기준 하나로 이 계란 흰자 하나를 넣어주시면 되는데 저희는 아까 또 따로 추가로 작업을 해서 이제 한 봉다리를 더 넣었기 때문에 이 계란 두 개를 사용할 거고요.
네.
그 다음에 전분. 이건 월마트에서 산 건데 쓰기 쉽게 이렇게 전분이 나오는데 아까 한 봉다리 기준으로 전분 이거 하나만 넣어주면 되는데 저희는 또 추가로 작업했으니까 두 개로 넣어주겠습니다. 이제 소금이랑 후추 간을 해주는데 이건 기호에 맞게 알아서 잘 <laughs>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알아서 하세요.
계란 이제 넣, 먼저 넣어줄 건데 계란은 흰자만 넣어주는 겁니다. 노른자 넣으시면 안 돼요. 이제 전분.
먼저 뭉쳐주시면 돼요. 뭉쳐주시고 골고루 섞어줍니다. 여러분 손 깨끗해요. 하고 이제 간을 해주는데 대략 저는 하나 반 스푼? 한 이 정도? 오케이, 됐고 그냥 후추도 조금 넣어주는데 후추 후추 후추.
음, 후추 후추 할 정도만 넣어라.
이 뭔 개소리야!
그리고 이제 멘보샤를 한번 만들어 볼 건데 일단 동그랗게 이런, 이런 식으로 동그랗게 만드신 다음에 이 사이에다가 한번 넣어주세요. 여기에다 올려주시고 넣어주시면 끝!
네.
이게 지금 멘보샤 만든 거예요. 네, 이렇게 딱! 이게 지금 멘보샤 만든 건데 여기서 이제 튀기만 하면 끝이에요, 여러분. 이제 대충 이렇게 만들었고 이제 튀겨보겠습니다. 본격적으로 경수씨가 예쁘게 만들어준 거
네.
응, 응.
둘, 우리는 좀 쉽게 셋, 네 개 정도만 한번 넣어보겠습니다.
네.
멘보샤만 먹으면 좀 느끼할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준비한 비장의 무기!
무기!
바로 소스입니다.
와!
네, 소스는 설탕, 케찹, 식초, 굴소스, 다진 마늘, 그리고 소스 찍어 먹을 그릇만 있으면 됩니다. 간, 간단하죠?
간단하네요.
케찹 세 스푼을 넣어줍니다.
이게 몇 인분 기준이에요?
네, 아마 한 세네 명이서 먹기 제일 편하실 거예요. 그리고 식초 한 스푼. 오, 오케이, 됐습니다. <laughs> 그리고 굴소스 한 스푼.
제대로, 제대로.
설탕은 한 스푼 넣어주시면 됩니다. 이제 다진 마늘 반 큰술, 한 이 정도?
이 정도?
네, 넣어주시고 막 섞어주세요.
까요? 냄새가 별론데요?
어때요?
아까 오빠가 식초 너무 많이 넣었어요.
음. 네, 식초 이런 실수를 하지 마세요. 일단 이렇게 섞어주면서 살짝
맛있나요? 맞아요?
한번 먹어봐요. 살짝.
음, 오!
맛있죠?
오!
음!
괜찮아요?
<laughs> 봐봐요, 냄새 이런 게 아니니까.
어.
<laughs> 맛있죠?
어, 맛있어.
이렇게 만들어주시면 간단한 멘보샤 소스가 완성됩니다. 이렇게 만들었고 이제 튀겨보겠습니다. 본격적으로 경수씨가 예쁘게 만들어준 거
네.
음, 음.
하나. 여러분 안 튀겨져도 놀라지 마세요. 이게 낮은 온도에서 서서히 튀겨야 되기 때문에 좀 기다려 주셔야 돼요. 둘, 우리는 좀 쉽게 셋, 네 개 정도만 한번 넣어보겠습니다.
네.
빨리 해야겠다. 어, 지금 됐어. 올라왔어.
짠!
이렇게 만들었습니다. 한번 저희가 한번 먹어볼까요?
음.
저는 이거 한번 소리가
음! 맛있어, 진짜로.
음! 음! 진짜 맛있어.
소스 찍어 먹으면 진짜.
소스 찍어서 이게 안에가 이렇게 꽉 찼거든요, 진짜. 짠, 이게 진짜 꽉 찼어요. 소리도 엄청 바삭바삭해요.
너무 맛있을 것 같아.
음.
음! 진짜 맛있어.
와, 대박.
음, 진짜 맛있죠?
와, 질렸다, 이거.
진짜 맛있죠?
너무 맛있다.
잘하네.
진짜 맛있죠? 여러분도 이렇게 간단하게 만들 수 있습니다. 진짜 맛있어요?
진짜 근데 진짜 맛있었어요. 진짜.
네, 오늘 이렇게 저희가 멘보샤를 이렇게 만들어 봤는데요. 경수 씨 어땠어요?
너무 좋았어요.
<laughs> 어우, 반응이 너무 많네. 너무 좋았어요. 다음에는 저희가 더 맛있는 중국 요리로 돌아오겠습니다.
돌아오겠습니다.
지금까지 만두TV 정원 였습니다.
경수! 바이!
안녕! <laughs>
안녕! 진짜 맛있거든요. 근데 콜라랑 먹으면 진짜 맛있을 것 같아요.
콜라가 필수.
음.
아니면 맥주랑 같이 먹어도 같이 맛있어요, 진짜.
음. 맞아. 슈에화 마시고 싶다. 와, 절강대에 백정. <laughs> 잠깐만, 나왔어.
와, 진짜 맛있겠다.
음. 무슨.
아, 음.
아, 배고파, 씨.
배고파서 힘이 안 나. 끝난다.